프랑스의 현대시 보들레르에서 프레베르까지의 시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눈의 곡선이, P. 엘뤼아르. 네 눈의 곡선이 내 마음을 한 바퀴 돈다. 춤과 부드러움의 둥근 원형, 시간의 후광, 안전한 밤의 요람. 내가 살아온 모든 것을 더 이상 알지 못하는 까닭은 너의 눈이 나를 줄곧 보지 않았기 때문이지. 빛과 잎사귀들과 이슬의 이끼, 바람에 갈대, 향기로운 웃음, 빛의 세계를 품은 날개, 하늘과 바다를 실은 배, 소리의 사냥꾼과 색깔의 샘, 별들의 집더미 위에 줄곧 누워있는 새벽의 앞에서 부화한 향기, 빛이 순수에 좌우되듯이 전 세계가 너의 순수한 눈에 좌우되고 나의 모든 피는 너의 눈빛에 따라 흐른다.